자, 이번에는 마을 비디오에서 새롭게 뉴미디어 부분이죠. VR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예, 먼저 VR에 대한 이해입니다. VR 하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들었죠. 우리가 버추얼 리얼리티, 실제 VR 체험도 꽤 많았고, 예, 2020년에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이 직접 나를 찾아서 본인에 대해서, 예, 우리 인생의 기억, 추억에 대해서 직접 VR 컨텐츠를 만들어보는 새로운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게 고강동에 있었고요. 굉장히 이슈가 됐고 그랬었죠. 이 VR에 대해서 한번 도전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가상현실로 인해 상상의 벽이 무너졌다. 이제 상상만 하면 현실이 되는 세상이 됐다. 믿기지 않다면 일단 한번 써봐라. 가상현실 기기가 가져온 새로운 세계. 일도 하고 게임도 하고 모든 것이 가능하다. 공간과 거리를 초월하는 IT 기술. 가상현실 어디까지 발전할 것인가? 가상현실로 인해 상상
자, 어때요? 가상현실로 해서 모든 게 좀 바뀌었죠? 그래서 일단 가상현실에 대한 이해, 개념 먼저 설명드리고요. 가상현실에 그리고 또 역사, 그리고 기본적인 걸 설명드린 다음에 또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가보겠습니다. 먼저 VR이라고 들어보셨고, 우리 뭐 실제, 예, 우리 고강복지관에 3층에 세팅이 되어 있고, 이제 1층에 멋있는 그런, 예, VR 힐링 스페이스가 만들어지는데요. 그 버추얼 리얼리티, 실제가 아닌 가상의 환경을 체험할 수 있는 기술과 그 다음에 그걸 총칭을 VR이라고 합니다. 이 VR 같은 경우의 원리는 사람의 두 눈의 간격이 있고 그 간격으로 해서 실제 입체를 보는 두 눈을 이용해서 입체를 볼 수 있는 예, 그런 메커니즘이 있고요. 그걸 응용해서 VR의 고글을 만들어서 실제 몰입도 있게 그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는 기술을 만들어 놨습니다. 뇌에서 우리가 보는 건 사실은 입체로 보이는 게 아니고요. 입체 영상을 본다고 해도 그건 뇌에서 다시 이렇게 연결돼서 결과물이 뭐 이걸 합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보는 원리로 해서 만들어집니다. 실제 두 개의 영상이 같아 보이지만 다른 영상이고 이게 뇌에서 붙여져서 하나의 영상처럼 보이는 거죠. 이런, 예, 메커니즘을 응용해서 VR은 발전해 왔고요. 그리고 우리가 목을 돌리거나 머리를 돌릴 때, 목을 움직여서 머리를 돌릴 때 여기 보시면은 그 바라보는 쪽에 영상이 나오는 것처럼 프로그래밍이 돼서 마치 우리가 보는 쪽이, 우리 바라보는 쪽이 영상이 보여지게 해서 그런 시각적인 착각을 일으켜서 VR의 리얼리티, 몰입도가 있게 만들어놨죠. 그런 거를 가상현실에 구현할 때 뭐 이러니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요 세 가지만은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3차원의 공간성, 그리고 실시간 상호작용성, 몰입성입니다. 이걸 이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또 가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죠. 기본적으로 VR을 할 때 이 개념, 3차원의 공간성은 뭐냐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카메라, 지금까지 스마트폰은 X, Y 어떤 이미지나 카메라 그냥 동영상을 찍었다면 이제 새로 나오는 어떤 그 아이폰에서 또는 안드로이드 폰에서 삼성에서 울트라 시리즈 있죠. 그런 거는 스캐닝 개념이 있습니다. 라이다라고 해서 카메라에 depth 카메라가 있어서요. 3D 공간을 이렇게 인지할 수 있는 거. 요 부분이 추가됩니다. 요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요 부분을 이해하고 있어야지 우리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그리고 그 두 개가 합쳐진 MR이라고 하는 혼합현실, 그리고 앞으로 나갈 확장현실은 XR까지 이해가 쉬워집니다. 결국은 2D 개념이 아니라 X, Y, Z라고 해서 3차원의 공간성을 인지해야지만 가상현실이 구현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4차 산업에서 가장 이슈가 뭐죠? 어떤 프로그래밍 부분이죠. 코딩 부분. 이런 코딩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필요하고, 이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은 그 인터랙션이라는 단어, 상호작용을 또 풀어서 말씀드리면 인터랙션을 가능하게 하는 부분이 이제 이 시대에 가장 요구되는 부분이죠. 그 인터랙션이 바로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이슈화되는 뭐 중학교서부터 이제 초등학교 학생들도 배우고 있는 코딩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게 이슈가 된 겁니다. 그리고 가상현실에서 마지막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몰입성. 몰입성은 뭘까요? 우리가 어떤 거에 빠져드는 거죠. 기존에 지금 몰입성이 높은 어떤 미디어를 말씀드리면 게임이 있겠죠. 게임은 몰입도가 어마어마하죠. 그 청년이나 청소년도 거기에 빠져서 거기에 헤어나지 못할 정도로 몰입도가 높은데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몰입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게임이나 영화에서도 VR에 뛰어드는 이유가 이 몰입도, 어떤 유저들이 여기에 계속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기술을 적용해서 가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있으면 굉장히 쉽고 기획할 때 이런 거를 염두에 기획하면 전략적인 VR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조금 이해되시나요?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상현실에서 구현하기 위해서는 아까 바라보는 쪽에 영상이 보여지는 기술이 있죠. 이런 거는 회전 센서인 스마트폰으로도 VR이라고 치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컨텐츠를 볼 수 있죠. 앱들을 볼 수 있고요. 이게 자이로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갤럭시 A나 갤럭시 J 같은 경우 어떤 스마트폰 중에 기본적인 기능만 있는 거는 이 자이로 센서가 안 들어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최근에 나오는 스마트폰들은 이런 자이로 센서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바로 VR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는 겁니다. VR 콘텐츠를 감상하기 위해서는 가상현실 안에서 물리적인 현상이 구현이 돼야 되고요. 그런 구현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빠르고 연산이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CPU 개념의 그런 처리 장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이제는 VR과 AR을 할 수 있는 스마트폰들이 나오고 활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VR의 역사 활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VR의 역사는 1852년 거울 stereoscopy, 입체 영상이죠. 입체로 볼 수 있는 거에 대한 많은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시도들에서 이런 거울을 이용해, 초기 장치죠. 거울을 이용해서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울을 이용해서 이걸 어떻게 입체적으로 볼 수 없을까, 그런 걸 만들어서 시도하게 되고요. 그런 3D 디스플레이의 어떤 발전이 이제 이런 HMD, Head Mounted Display, VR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근간을 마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없었던 기술이 바로 나온 건 아니고요. 벌써 1852년 그 전서부터도 많은 시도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VR의 역사를 보겠습니다. 혹시 요거 아시는 분 계신가요? 뷰마스터? 예, 아마 계실 수도 있는데요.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이 되겠죠. 요거는 여기다 넣고 볼 수 있는데 입체로 해서 보여서 와, 실제 거의 간 것 같은 느낌이 돼서 초창기에 굉장히 이슈가 됐죠. 그게 바로 1939년에 만든 뷰마스터라는 겁니다. 이걸 이용해서 우리 제가 사진을 전공했을 때 이런 이제 슬라이드 필름 같은 경우인데 슬라이드 필름을 훨씬 더 리얼하게 볼 수 있는 장비죠. 그리고 이게 1962년 센서라마라고 해서 이런 게 지금도 사실은 독립 3D 영화관이 개인적으로 만들어진 경우는 보기 힘든데요. 이미 1962년에 이런 센소라마라고 해서 3D 입체 영화관이 <laughs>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새로운 시도, 도전, 이게 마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런 거를 과감하게 도전하는 부분이 있어야지 혁신과 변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쉽지 않죠. 앞이 보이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근데 가능성이 또 그리고 도전 정신이 있다면은 마을이 변화될 수 있고요. 새로운 도전, 이런 뉴미디어는 굉장히 빠르게 전파되고요. 그 가치가 극대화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경쟁력이 됩니다. 특히 부천 같은 경우는 VR 쪽에 전략적으로 부천시가 밀고 있기 때문에 고강에서 VR이 꽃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VR의 역사, 대부분의 인터넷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시뮬레이터, 군사 목적으로 해서 굉장히 거기에는 군사 목적인 돈을 아끼지 않죠. 그래서 그쪽 분야가 먼저 발달을 한 거죠. 예를 들어서 군사 목적으로 한다면 시뮬레이터, 굉장히 그 비싼 공군기 같은 거를 안에 타고 경험한다. 그러면은 투자가 되겠죠. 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직접 안 타고도 모의 훈련을 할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1966년 워싱턴 대학에서 이미 토마스라는 교수가 만들었었죠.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런 시뮬레이터 부분에 VR이 굉장히 활용이 많이 되고 있고 가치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걸 보고 그런 시뮬레이터, 어떤 시뮬레이터가 있으면 좋을까? 그런 걸 또 이제 리서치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디벨롭해서 가치 있는 마을 컨텐츠나 본인의 개인 컨텐츠로 또는 기업 컨텐츠로 만들면 좋겠죠. 자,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혹시 스마트 패드를 아시나요? 스마트 패드. 물론, 우리가 요즘은 스마트 패드가 이슈가 돼서 많이 쓰고 있는데요. 타블렛이라는 장비로 이름이 또 명명이 돼 있죠. 그 타블렛, 이반 에드워드 서덜랜드라는 교수가 만든 거고요. 타블렛도 만들었지만 HMD도 최초로 1968년에 만들게 됩니다. 대단하죠? 지금 보면은 눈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지금처럼 여러 이미지나 그런 게 입체로 보이는 게 아니라 도형 같은 거를 먼저 입체로 볼 수 있는 시도를 했었죠. 근데 그게 1968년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런 것들이 역사가 축적되면서요, 발전하게 되고요. 마을도 마찬가지고 어떤 개인의 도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슬슬 이제 우리가 많이 봤던 시도들, 기업에서도 이제 시도가 되죠. 기업은 어떤 위치냐면은 어떤 것이 성공하면은 같이 그 기업이 살아갈 수 있지만 실패한다면 바로 기업이 문을 닫게 되죠. 굉장히 어떤 경계에 서 있는 부분이 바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기업에서도 굉장히 많은 시도가 있었습니다. VR 헤드셋, 얼굴에 쓰는, 머리에 쓰는 그런 장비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요. 그 장비들이 나타나면서 이제 테마파크나 그런 곳에 세팅이 되고, 우리 한국에서는 VR 카페, VR 뭐 랩, VR 뭐 테마파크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됐었죠. 그러면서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고 1991년에 이걸 공간으로 표현하면 어떨까? 이런 그 동굴, cave라는 실험이 있었고, 이거는 지금 XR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XR이라는 건요, 어떤 확장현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여기에 VR, AR, MR, 우리 VR, Virtual Reality, 뭐 가상현실, 증강현실, 그 다음에 우리 혼합현실 이런 것들 다 합쳐서 홀로그램까지 합쳐서 확장현실이라고 XR로 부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게 바로 기업들의 HMD에 대한 장비 시도죠. 오큘러스가 있고요. HTC의 바이브라는 장비가 나오게 되고요. 우리 삼성의 스마트폰에 적용해서 하는 게 나오게 되죠. 근데 좀 아쉬운 것은 삼성 기어 VR 같은 경우는 이제는 단종이 됐죠. 다른 산업으로 발전을 시키려고 이쪽을 접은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LG에서도 시도가 있었고요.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굉장히 유저들이 많이 있죠. 플레이스테이션에 플레이스테이션 VR이라는 게 나와서 또 HMD를 활용해서 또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여기에 오큘러스라는 장비, 우리 오큘러스 리프트, 오큘러스 퀘스트, 오큘러스 퀘스트 1, 2가 나오면서 굉장히 많은 비약적인 발전을 하고요. 이게 2012년에 나오면서 이슈가 됐습니다. 이럴 때 저희는 그 테스트 버전을 사다가 이거를 가져와서 테스트한 게 생각나는데요. 그러면서 실력이 늘었고 점점점 발전해서 2020년에는 퀘스트 2가 나오게 됩니다. 퀘스트 2는 컴팩트하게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발전된 HMD죠. 그러면서 이 오큘러스라는 회사는 우리 페이스북에서 투자가 돼서 엄청나게 발전해서 지금은 1, 2 업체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HTC 굉장히 전략적인 기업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스마트폰에 한 5위, 6위 정도 했던 대만 기업인데요. 이걸 또 다 그쪽 사업을 접고요. 이 VR에 뛰어들어서 지금은 1, 2위에 포함되죠. 바이브라는 버전을 만들어서요. 그렇게 하고 실제 바이브의 프로 또는 바이브 프로 기종인 코스모스 있죠. 그거랑 상위 기종 코스모스가 지금 고강 사회복지관 거기 우리 VR 힐링 스페이스에 세팅이 되어 있죠. 와우. 매력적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컨텐츠를 또 경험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컨텐츠 사업이 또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슈 컨텐츠, 킬러 컨텐츠라고 하죠. 그런 킬러 컨텐츠가 장비의 이런 디바이스의 보급도 강화를 할 수 있고요. 반대로 디바이스의 발전이 또 컨텐츠의 발전을 하면서 계속해서 발전을 해가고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이라는 거는 하나의 장르가 되고 문화가 됐는데요. 유저들이 거기에 있고, 그리고 굉장히 비주얼한 컨텐츠 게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것들이 VR로 포팅될 수 있게 VR, 플레이스테이션 VR이라는 게 나와서 활용되고 있죠. 그 활용된 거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재미있고 심플한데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게 해서 이슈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영상을 보면서 같이 논의해 보겠습니다.
먼저 5위부터 살펴볼까요? 방 안에서 스노우보드를 탄다? 실제 스노우보드와 똑같이 만든 장치 위에 올라서
자, 여기서 보는 거는 이런 걸 어트랙션 VR이라고 하는데요. 하드웨어랑 연결된 VR이 이슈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VR이 단지 쓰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장비랑 연결되면 시뮬레이터 역할도 하겠죠. 우리가 만약에 동계올림픽을 하는 하지만 겨울이 굉장히 짧잖아요. 여름에 같은 경우는 시뮬레이터가 필요하겠죠. 어떤 동계올림픽 종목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시뮬레이터로 한다면 가치가 있겠죠. 이런 부분에서 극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죠? 이런 거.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컨텐츠를 플레이? 우! 정말 설원 위를 달리는 기분이겠는데요.
굉장히 재밌죠? 여기에 바람과 그리고 속도에 따라 하고 이런 걸 또 게임성까지 적용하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어떤 융합 콘텐츠가 되는 겁니다.
게다가 스노우보드의 속도에 따라서 불어오는 바람의 세기가 저절로 조절된다고 합니다. 피부로 느껴지는 바람의 느낌까지 실제 상황과 비슷해서 더욱 몰입도가 높다고 합니다. 한여름에도 스노우보드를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매력적이죠?
다음은 4위입니다. 가상현실 보지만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가상현실 헤드셋이 맞는 영역이 이 시각이 전부라면 이 VR 마스크는 냄새와 바람, 진동, 분무 기능으로 가상체험을 더 현실감 넘치게 돕습니다. 숲
어때요? 아이디어 너무 좋죠? 이런 아이디어 베이스로 해서 굉장히 발전하고 또 여기에는 커뮤니케이션까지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나무 향기를, 폭포 영상이 나오면 물을 분무하고요. 화산 분화 장면에선 내장 히터를 통한 온풍이 불고요. 반대 경우라면 쿨러를 이용한 찬바람 등을 내뿜는다고 하네요. 향기는 카트리지를 넣기만 하면 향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 정글과 고무 타는 냄새,
이런 걸 보는 이유는요, 우리가 VR 기획만 잘해도 지원을 해주고 그 지원을 받아서 또 가치 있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기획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런 레퍼런스, 참조될 어떤 아이템이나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하겠죠. 한번 봐두시면은 굉장히 논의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꽃, 바다, 불꽃, 화약 등 7가지 종류 가운데 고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고무 타는 냄새는 뭐 굳이 골라야 되나? 여기에 내부에는 마이크를 내장해서 다른 사람들과 가상현실 세계 속에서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거, 서로 상호작용.
대화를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게 바로 4D 아닙니까? 3D 아니죠. 4D. 가상현실 런닝머신이 있다? 뜀박질과 점프까지 인식하는 VR 기기가 화제입니다. 유저가 움직이는 방향과 속도, 장애물을 피하는 움직임까지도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밌죠? 이런 것들, 트레드밀이라고 정확하게 또 얘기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슈화 되지만 하드웨어 장비는 굉장히 진입 장벽이 높습니다. 허들도 많고요.
인식을 하는데요. 여기에 뒷걸음질과 점프까지 잡아내서 게임 속 캐릭터가 동일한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와, 이런 것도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가 나오기 전에 중국에서 이 제품보다 더 싸고 또 경쟁력 있는 제품이 출시 전에 나와가지고 저 회사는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렇게 하드웨어는 굉장히 접근하기 힘든 부분이 많이 있고요. 특허 장벽으로 또 묶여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수순에도 어마어마하게 시달리게 되죠. 우리 삼성이나 LG를 볼 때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조 단위로 막 특허 소송이 적용돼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죠. 이런 베이스를 벗어나고 전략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장르가 컨텐츠 장르입니다. 그래서 VR 컨텐츠로 도전했을 때 또 가치가 있을 수 있죠. 자, 같이 보겠습니다.
가상현실을 밖으로 끄집어냈다? 방 전체가 게임장이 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벽에 기어다니는 3D 괴물이나 로봇을 손으로 때리거나 총으로 쏴서 퇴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방에 있는 탁자나 책상, 소파도 게임 소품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데요. 천정에 달린 여러 프로젝터가 방의 구조는 물론 사람의 움직임까지 읽어서 가상현실로 구현한다고 합니다. 이건 게임하면 쓸 게 아니라 교육이나 군사훈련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상현실의 문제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이분 결국 쓰러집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나 봐요. 가상현실이 너무 진짜 같아서 오는 문제도 있지 않을까요?
자,
마지막 1위입니다. 가상현실 속에서
1위가 뭘까요? 예, 맞습니다. 연애 시뮬레이션. 지금 본 게 몰입도가 가장 높은데요. 몰입도가 가장 높은 컨텐츠 중에 하나가 우리 바로 VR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또 이거는 실제입니다. 벌써 이미
여자친구를 사귀는 날이 곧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상의 여자친구가 귀요미송을 부르는데 그 옆에 내가 있는
플레이스테이션에 있고요. 이런 컨텐츠가 이슈화되고 그 어떤 인간의 욕망을 건드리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이 또 어떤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부정적인 면에서도 활용되고 거기에 또 빠지게 되게 되는 거죠.
거죠. 1 더하기 1은 귀요미 오빠.
그래서 이런 것들의 컨텐츠를 연애 시뮬레이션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상현실 속에서 데이트 예행 연습을 하고 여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멘트도 한번 연습하고 그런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재밌죠? 예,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접근해서 발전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또 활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가상현실과 무슨 연관이 있죠?
예, 그때 전쟁이나 제가 나오네요. 예, 최석영, 예. 어떤 그 재난에서 받은 외상 후의 스트레스 같은 게 있죠. 굉장히 그게 장애로서 우울증 같은 게 나타나는데, 예, 이런 분야에 우리 주식회사 감성놀이터 <laughs> 제가 몸담고 있는 회사가 가장 앞서가고 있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대한 연구나 그리고 트라우마다운 연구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이제 활용되고 있죠. 가상현실로서 치료가 가능하게 됩니다. 오래전 이라크 전쟁에서 돌아온 군인들을 위해 가상현실 치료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습니다. 동료들을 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리던 군인들을 위해서요, 가상 이라크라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진 거죠. 현실과 비슷한 옥상과 총소리, 자욱한 연기의 냄새를 재현해냈는데요. 계속되는 반복 실험을 통해서 이 현장에 돌아갔다고 느끼게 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많은 분야에 활용되고 있고, 예, 이런 가치가 있죠. 이건 하나의 아이디어고요. 앞으로 활용될 분야는 굉장히 많아요. 특히 재난 같은 경우에는 실제 재난을 우리가 연습해 볼 수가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몰입도, 실제와 같은 느낌의 몰입도가 높은 VR을 통해서 한다면은 실제 재난이 됐을 때 대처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게 되겠죠. 이런 부분에서 세월호도 마찬가지고 어떤 우리가 인재로 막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교육과 그런 면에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요. 그런데 활용한다면 가치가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VR에 대한 이해와 역사, 그리고 개념, 활용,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속성이 있는지 쭉 설명을 드렸고요. 이 베이스로 해서 이제 VR을 체험하고 가면 좋을 건데요. VR을 만드는 툴까지 한번 소개한 다음에 우리 VR 두 번째 시간에 또 깊이 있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VR의 전반적인 개념을 설명했고요. 이제부터가 중요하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재밌게 보시면 좋겠습니다.